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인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만족할 수 있었던 때가 언제인가? 물질이 많을 때인가? 건강할 때인가? 무엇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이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한 것은 물질도 건강도 명예도 지식도 권세가 아니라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처럼 참 진리 가운데 자유를 누리는 것, 우리의 영혼이 자유할 때 바로 가장 행복하고 만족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가정 가운데 이제 한 아이가 아주 비싼 이 화병 가운데 이 손을 집어넣는데 이게 빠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생각하기를 이제는 이 아이의 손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화병을 깨뜨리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들아, 아빠가 하는 대로 한번 해봐라. 그러면서 이제 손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으고 한 힘껏 앞으로 당겨라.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아빠 그러면 동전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자유롭기를 원하지만 이 세상의 물질에 이 맘몬의 신에 묶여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 만족, 우리의 행복, 이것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영혼이 자유롭고 주님과 그 진리 가운데 깊은 교제를 할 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굴복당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안정감을 갖고 평안한 삶을 추구해서 나아갈 때 비로소 만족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삭개오는 당시에 여리고에서 이 세금을 주관하는 세리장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이 여리고는 다른 지역보다도 이 상업도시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세금을 거둘 수 있었고, 만일 자기가 착복하기로 말하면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더 많은 돈을 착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이죠. 당시 이 로마에서는 이 통행세나 이 관세를 거두는 일에 오늘날로 말하면 경매에 입찰을 해서 가장 많이 써낸 사람에게 낙찰을 주는데, 그것은 낙찰가만 로마 정부에 내면 그 나머지는 얼마를 거두든 아무런 상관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삭개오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부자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라면 사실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었는데 왜 굳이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려고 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아무도 그를 존중하지 않았어요. 그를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를 인정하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이 돈과 권력 앞에 어쩔 수 없이 굴복당하지만 사실 그 굴복할 때 그 마음은 굉장히 비참함이 있고 그 안에 열등감도 있지만 분노가 치밀어 오르잖아요. 기회가 되어진다면 자기의 속에 있는 이 분노를 다 쏟아놓고 떠나서 다시는 뒤돌아보고 싶지 않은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삭개오는 당시 부자였지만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탄받고 손가락질 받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오신다는 이 소문을 듣고 의외의 반응을 합니다. 나도 그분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이 마음, 이것이 굉장한 열정으로 그에게 다가옵니다. 3절로 4절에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삭개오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 예수님을 만나려는 이 자세를 취한 것은 예수님의 이 소문 가운데 이런 소문이 있어요. 예수를 만났을 때 귀신이 떠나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 질병이 치유되고 상한 마음이 싸매지는데, 그것보다도 이 삭개오의 마음 가운데 굉장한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자기와 같은 세리들을 예수님이 불렀고 그 예수님을 만난 세리들의 삶의 변화가 되어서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다는 이 소문이 이 삭개오에게는 엄청난 희망이며 소망이며 그것으로 인해서 열정이 그에게 있어졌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은 외적인 조건과 물질이 아니라 영혼이 회복되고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고 쓰임 받을 때이기 때문에 삭개오가 세리장이 되기까지는 그가 굉장히 이 외적인 컴플렉스, 키가 작다는 것 때문에 엄청난 컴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삭개오처럼 꼭 키가 작은 것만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세상 가운데서 어떤 열등한 부분이 있을 때 이것이 컴플렉스로 작용하는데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다 그러죠. 어떤 사람은 공부하고 어떤 사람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얻기 위해서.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돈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돈이 있으면 이 돈의 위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내 앞에 굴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돈만 있으면 내가 세상에 어떤 명예를 가진 사람의 어떤 학문을 가진 사람보다도 내가 뒤지지 않을 것이라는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삭개오는 그것에 대한 휠이 꽂힌 것이죠. 자기의 인생의 목적이 돈 버는데 투자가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욕을 하든 손가락질을 하든 업신여기든 자기를 존중하지 않든 아무 상관없이 내게 물질을 벌 수 있다면, 모을 수 있다면 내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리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벌 만큼 벌고 보니까 이제는 그 마음 가운데 행복이 없고 평안이 없고 만족이 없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굉장히 자기도 모르게 그 공허함, 마치 계란을 삶으면 약간의 빈 것처럼 그 공허한 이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물질이 있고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이 공허함, 이 고독함, 이 외로움, 이것을 달랠 길이 없기 때문에 술이라든가 게임이라든가 어떤 마약이라든가 이 다른 것에 이 시간들을 투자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술을 많이 먹는 분들은 뭐 내가 고민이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술 한 잔에 모든 것을 날려보낸다고 하지만 먹고 나면 다음 날 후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세상 것은 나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육신의 만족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의 영혼의 안정감과 안식과 평안을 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불안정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삭개오는 키가 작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의 자존감도 낮았고 또 자기의 정체성마저도 완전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깨달을 수 없었지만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변화되고 그 중에 세리들도 변화되었다는 이것은 이 삭개오에게는 엄청난 희소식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소망을 품으면 그 안에 열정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 열정은 아무도 꺾을 수 없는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삭개오는 자기의 외모나 자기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든지 사람들이 어떤 눈길로 보든지 아무런 것이 그의 열정을 식힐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실제적으로 보면 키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한 핸디캡이에요. 왜냐하면 이 삭개오가 이 사람들로부터 평소에 존중받고 사랑받고 인정받았던 사람이라면 키가 작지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나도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길을 비켜줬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혐오의 대상이고 어떻게 보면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삭개오를 중간에 넣어버리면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체면이나 이런 모든 것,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가르치는 것이 뭐 삭개오는 키가 작고 배가 부르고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의 체면, 그 사람이 뛰어가서 앞으로 뛰어가서 작은 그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기까지의 이 과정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체면상 할 수 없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가 예수를 만나 자유함을 누리고 싶은 이 열망, 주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다는 이 소망 때문에 자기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아무런 상관없이 오직 한 가지의 목적을 향하여 지금 앞으로 달려가서 이 작은 돌감람 나무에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사람은 말이죠, 이 모든 장애를 스스로 극복할 수 없어요. 근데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이 이 장애를 뛰어넘어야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묶이지 않습니다. 많은 장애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려는 열정, 이 변화, 이것을 원하는 사람에게는요, 장애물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 잘 아는 대로 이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이 그 많은 군중 가운데 인산인해를 이루는 가운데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면 낫겠다라는 이 소망 하나가 그 많은 군중들을 뚫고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문제가 뭐냐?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예를 들어 변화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은요, 이 자기가 변화돼야 될 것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환자가 치료받기 위해서는요, 병원에 가고 의사 선생님이 진료할 때 진료를 받고 진료 결과에 따라 처방대로 하면 치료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병원에 가지도 않고 스스로 뭐 나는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언젠가 큰 병에 걸리면 죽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스스로 변화를 원치 않는 사람들은 자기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이만하면 족하지, 세상 가운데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자만심과 교만에 빠져 있어서 이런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도 정직하지 못합니다. 항상 자기를 감추고 감싸는 일들이 굉장히 많지요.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자기가 주님의 얼굴 앞에 직면해야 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을 받고 자신이 변화될 이 영역에 대해서도 직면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외적으로는 풍부해 보였고 돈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의 행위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에 대해서는 많은 환심을 샀을지 몰라요. 나도 저만큼만 돈이 있으면 자유롭겠다. 저만큼만 정말 물질이 있다면 나는 행복하겠다. 아니, 그의 10분의 1만 있어도 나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이 삭개오를 부자라고 말합니다. 그 삭개오의 마음 가운데는 안정감도 없고 성공에 대한 만족도 없고 외로움과 공허함으로 가득 차서 자신도 예수를 만나서 다른 사람처럼 문제를 해결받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그의 열정이 되었고, 그 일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우선순위에 둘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삭개오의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예수를 만난 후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그것조차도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간절한 마음 하나는 오직 예수를 만나보자 이것입니다. 5절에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야겠다 하니, 이 삭개오의 소명대로 예수를 만난 것 이상으로 예수님은 지금 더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 거야. 빨리 내려와라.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삭개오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거 뭐 알기도 전에 날아갈 것 같은 이 마음, 그래서 내가 오늘 예수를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아니 이분이 우리 집에 오늘 머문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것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마 삭개오의 마음은 날아갈 것 같았을 거예요. 이것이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다 잃은 것을 찾았을 때 그 기쁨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자신을 찾았을 때 이 삭개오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축복이며 진정한 행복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이미 알고 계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복음 1장 43절 이하에 보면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내가 오늘날 예수를 만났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때 이 나다나엘은요 얼마나 무시하느냐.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딱 무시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빌립은 그 말에 굽히지 아니하고 그래도 한번 와봐, 그냥 와봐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얘가 누구를 만났길래 나한테 이렇게 적극적으로 강추하는가. 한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하고 갔어요. 그때 나다나엘이 딱 보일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마음이 선한 사람이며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주님, 나는 당신을 처음 대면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아니, 나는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부터 너를 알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안고 서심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무화과나무에 올라가 앉아 있는 것을 보시면서 내 그 마음 가운데 나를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아셨어요. 아, 저 사람의 공허함을 해결하기를 원하는구나. 무엇인가 영적인 이 부분에 고통이 있구나라는 것을 아셨다 그 말입니다.
사실은 죄책감과 열등감과 만족하지 못하는 삶, 어쩔 줄 모르고 있는 이 마음, 이것이 변화되고 싶어하는 이 마음을 주님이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서 주님을 자기 집으로 모십니다. 사실 급히 내려와 자기 집으로 모셨다라는 말은요, 그 뒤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삭개오는 죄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착취했다고 생각한 것이에요. 근데 자기 집에 갔을 때 그 현실을 예수님께서 보신다면 굉장히 아마 당황할 수 있는 일들도 있겠죠. 부자이니까 많은 금은보화를 쌓아놓은 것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적한다면 얼마나 두려울까. 근데 삭개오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처음 예수를 만나고 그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했을 때 사실은 죄로 가득한 내 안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마음들, 음란한 마음, 이 탐욕의 마음, 탐심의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있는데 이것을 빛 가운데 드러낸다는 것은 엄청난 이 힘이 그 안에 가해질 거예요. 아, 이거 가장 수치스러운 부분인데 내가 이것을 어떻게 오픈할까? 이런 생각을 했다면 우리가 예수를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도 정결한 장소를 찾았다면 죄인인 우리에게 찾아오시지도 않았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너희 집을 다 깨끗하게 정리해라. 내가 받아온 이 잘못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착취한 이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나를 만나자. 이러셨으면 삭개오는 평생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죄인의 집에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렸잖아요. 아니, 죄인의 집에 그냥 들어가? 말도 안 된다. 그러나 주님은 그 사람들의 말보다도 한 영혼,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이 더 관심이 있었고 그것이 당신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말에 요동치 아니하시고 그 집에 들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삭개오가 그동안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 다 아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놓고 버릴 것과 취할 것, 그리고 유지해야 될 것에 대해서 이미 결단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지만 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주님이 하나도 부끄러워하거나 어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만난 이 삭개오가 말이죠, 바로 변화되어서 하는 말이, 주님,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눠줄 것이고, 나도 모르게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또 혹시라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의 재정에 대해서 더 많이 걷었다면, 토색한 일이 있다면 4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이 말은요, 엄청난 결단입니다. 주님, 내 영혼이 만족할 수 있다면, 내 영혼이 거듭날 수만 있다면, 나의 전 재산을 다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도 아깝지 않게 그렇게 내어놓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은 물질로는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아무리 많은 돈이 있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고 영원한 사망의 골짜기에 빠진다면 그 돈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주님을 만난 이 삭개오의 마음은 스스로 바뀌기 시작한 것이죠. 과거에는 물질을 모으는 것, 그래서 자기가 사람답게 이 땅 가운데 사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이제는 주님을 만나서부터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기로 결정하는 이런 이 삶의 목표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이제 내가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주의 율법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결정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함, 이거 우리가 누가복음 그 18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과는 굉장히 대조적이죠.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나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완벽한 사람처럼 말을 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 사람의 아킬레스건인 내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이웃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근심하면서 주님을 떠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아직도 자기의 영혼보다도 물질에 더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주님을 떠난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거듭났다는 말은 성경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주님을 만나서 영생을 얻기보다는 그 물질의 우선순위를 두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지만, 오늘 본문의 삭개오는 그런 것에 매이지 않고 오직 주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 재산의 절반 이상이 날아가게 되어 있지만 그의 영혼이 거듭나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에 비하면 재산의 절반이 아니라 전체를 다 주어도 살 수 없는 영생의 축복이었기 때문에 이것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의 삶은 예수를 만난 후에 변화되고 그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역사가 있어진 줄로 믿습니다. 재산의 절반 이상을 내어놓겠다는 것은 주님의 요구가 아니라 스스로의 결단이며 선포였습니다. 그가 만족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물질이 줄 수 없는 이 평안, 이 안정감, 이 만족함, 이것은 오직 주 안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을 그가 얻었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을 보신 주님께서 9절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브라함처럼 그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처럼 과거를 청산했고 또 자기의 재산의 절반을 내어주고 남의 것을 편취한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행동을 취했다는 것을 지금 예수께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주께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온 목적은 잃은 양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이 영혼을 찾아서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함이라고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변의 불신 영혼들이 주를 찾도록 우리가 전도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였지만 참 목자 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일으켰는지 자기의 재산과 자기가 지금까지 인생의 목적으로 삼았던 이 모든 것들을 전환시키는, 변화시키는 이 역사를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은 물질로 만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나그네 길에서 물질이 아무리 풍부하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소성되지 않으면, 내 영혼이 충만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공허한 인생, 고독한 인생, 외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현재 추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계십니까? 그 일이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하고 그 일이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을 주고 행복을 주고 안정감을 주고 만족을 얻게 하십니까? 우리는 많은 것보다도 작은 소득에도 만족할 수 있고 우리의 그 손에 쥐어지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로 인해 내가 즐거워하고 찬양할 수 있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삶의 인도자시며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내게 오늘 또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먼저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